어, 오피스 투투에서 올라온 질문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달라 그건데, 자, A열의 특정 단어만을 추출하여 C열에 나열하고 싶다. 그 특정 단어는 뭐냐? 이 키워드. 그리고 두 개 이상 포함되었을 경우는 콤마로 연결한다. 자, 이거죠. 자, 요 목록에서 어, 이게 매치되는 게 있으면은 요게 이 적어라 이 말입니다. 원피스 여기 있죠. 원피스 여기 있죠. 자, 그리고 요거 여기 자켓하고 코트, 자켓하고 코트가 두 개 있으니까 콤마를 이렇게 어 이렇게 두 개로 보여달라 이 말입니다. 자, 요거는 하는 방법은 이 배열 수식으로, 수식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요 하나만, 두 개 이상일 때는 못합니다. 하나는 이렇게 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find 함수 이용해 가지고 몇 단계를 거쳐 가지고 할 수 있는데, 자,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개발 도구 Visual Basic에서 어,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면 되겠죠. 삽입 모듈. 자, 먼저 함수를 만들기 전에 sub, sub procedure 문을 작성하면 됩니다. Sub find find key. 자, 이렇게 합시다. Dim source r source as range as range set r source는 range. 자, 요 문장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투 그 다음에 dim r keys as range. 자, set r keys는 range. 자, 요거 키워드 E 이투에서 이투에서 이오죠.
됐고, 이걸 문자열로 바꿔줍시다. Dim s source as a string. String은 s source는 r source 점 value. <clears throat> 자, 이거를 dim cell as range for each cell in rKeys cells. 자, next cell. 자, 요거 그 키워드를 이렇게 하나씩 꺼내면서 이렇게 빙글빙글 하나씩 꺼내면서 이게 요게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자, 결과를 넣을 sTemp as string, stemp는 뭡니까? 빈문자열. 자, 여기서 등장하는 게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는, 자, 워크시트에서는 find 함수나 search 함수가 있는데, 이 브이비에이에서는 InString 함수가 있습니다. 자, InString 함수. 자, 요거는 브이비에이입니다. InString. 자, 시작하는 거 일, 찾고자 하는 거 kim, 수. 자, 뭘 찾느냐? 수. 이렇게 하면은, 자, 대소문자 구분하는, 하죠. 자, 오, 일, 이, 삼, 사, 오. 오에 이렇게 매치되죠. 자, 여기에 찾는 게 없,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 자, 이겁니다. 이, 이 함수를 가지고 이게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if V B A InString 함수 일부터 시작하고 찾고자 하는 값을, 아, 원 소스가 소스죠. S source, 그리고 찾고자 하는 것은 cell.value.
일보다 크면은, 일보다 크단 말은 포함되어 들어있다 이 말이죠. 여기서 하나 해줄게. If stemp가 처음에 빈문자리였다 그러면은 이 말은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일 때, 자, stemp는 그냥 어, cell.value를 그대로 집어넣고, 자, temp에 뭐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자, 자, 이렇게 콤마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없을 때는 이렇게 A 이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콤마하고 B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자, stop 해가지고 한번 돌려볼까요? 자, 에프 팔. 자, 이게 자, 지금 지금 true죠. true를 했으니까 요 문이 지금 실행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stemp가 제일 처음이죠. 처음이니까 요게 요 값을 stemp에 그대로 넣고, 자, 됐죠. 그 나머지는 지금, 자, 지금 요거 요 에이투, 에이투를 이렇게 하니까 지금 원피스만 어, 있으니까 지금 다 이렇게 처음에 원피스 말고는 다 찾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되죠. 자, debug print stemp. 자, 원피스, 자, 에이투를 아니고 에이십일을 해볼게요. 에이십일. 자, 에프오 하니까 코트 자켓 들어있죠. 코트 자켓 순수는 관계없고 코트 자켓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 똑바로 실행된 걸 확인했죠. 그러면은 이거를 함수로 바꾸겠습니다. Function, 자, 요거 어, 찾고자 요, 요 변수를 s source as range, 그리고 어, 키값 r source 아, 아, rKeys as range. 자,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뭡니까? 자, 요게 요게 요 넘겨주는 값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쭉 이렇게 아무 상관이 없죠. 자, 확인해 볼까요? 자, find keys. 찾고자 하는 값이 rsource가 뭡니까? Range 이렇게 하지 말고 약식으로 어, A의 십일, 그리고 rkeys는 자, 이투에서 이의 오, 요 범위죠. 이거는 range 이렇게 한 거와 똑같습니다. 하고 확인. 자, 코트, 자켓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 해볼까요? 자, 여기 none, 처음에 찾는 값이 요거죠. 요거고 키 값은 요거 이. 자, 요 고정시켜야 되니까 에프 사 확인. 이? 에이투 이투에서 아, 자, 지금 결정적으로 함수인데 넘겨주는 게 없죠. 자, 이렇게 해줘야 find keys 요 변수에 넣어주면은 이렇게 리턴이 되는 거죠. 자, 다시 엔터키. 자, 쭉 자동 채우기를 해볼까요?
자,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자, 카라멜처럼 달콤한 코트 여기다 하나 추가, 추가할 거예요. 음. 자, T, 어, 셔츠, one piece, 엔터키. 자, 자동으로 이렇게 결과가 다시 바뀌죠. 갱신이 되죠. 자, 그 사용자 이렇게 함수를 사용하면은 이런 복잡한 거를 어, 배열 수식으로 할 수 없는 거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배열 수식으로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